아, 제발 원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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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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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우야. <laughs> 아, 나 반택 교환 구하기 너무 너무 힘들단 말이야. 제발. 얘부터 하나 둘 셋. <gasps> 어? 원우야? 잠깐만. 이 원우야? 진짜. 아, 진짜 원우야? 이번 앨범깡 됐다. <laughs> 하나 둘 셋. 우지! 세상에. 알라딘이 그 홀로그램 포카죠? 음, 예쁘다. 하나 둘 셋. 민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나 차이 떴어! 아니, 최애 차이가 이렇게 바로 떠져? 아니, 나 한 세트 사는데 최애 차이가 바로 떠져, 특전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왜, 왜 이러지? 나 모의고사 찍기 운이 다 여기로 갔나? 아니, 미친 거 같아. 하나, 둘, 셋. 버논이야! 귀여워. 그 다음은 위버스반 까볼게요. 이것도 이제 원우가 안 나오면 역시나 반택의 길을 걸어야겠죠? 오. 아, 제발. 제발, 원우야. 한 번, 한 번 더 빌어볼까? 원우야. 원우야. 자, 원우야. 원우야, 원우야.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헉! 누구야? 승관인가? 승관인 것 같아. 아, 승관이네. 오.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캐럿반 원우고요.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여는 이건가? 오, 가사집. 음, 파란색이구나, 안에는. 원우야. 어? 어? 이거 램포지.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어떻게 이래? 안에 북클릿인 줄 알았어요. 아니 뭐지? 오늘 무슨 날인가? <laughs> 일단 이거 원우. 아니 근데 이게 딱 처음, 제일 처음 이렇게 떠주냐고. 제일 앞에. 조금만, 조금만 더 빌어볼까? <laughs> 조금만 더 바래볼까? <laughs> 원우야, 원우야, 제발 제발 한 장만 더. <laughs> 한, 한 장 더 있어주라. 하나, 둘, 셋. 슈아! 볼하트 하고 있어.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진짜 귀엽다. 하나, 둘, 셋. 명우! 진짜 귀여워. 하나, 둘, 셋. 버논이구나. 너무 귀엽다. 어떡해. 클립 보고 앨범깡 하겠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아, 너무 좋아. 슉. 여기에 램포가 있겠죠? 슉. 슉. 하나, 둘, 셋. <gasps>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나 진짜 왜 이래 오늘? 아니 뭐야? 아니 돌았다. 아니 미쳤다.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원우야. 어, 하나, 둘, 셋. 아, 버논이. 귀여워. 근데 뭐지 이건? 얼굴이 좀, 좀 일- 일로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다 봤네요. 아, 미쳤다. 네. <laughs> 자, 오, 뭐야, 스탬프. 왜 이렇게 조그매? <laughs> 나 이게 진짜 너무 궁금했어. 이게 진짜로 너무 궁금했어. 오, 잘 나오는구만. 뭐 어디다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귀엽네요. 음, 스크래치 카드, 스티커. 오, 애들 이름 있는 스티커랑 얼굴 있는 거. 어, 예쁘다. 좀 예쁜데 이건? 이거는 포스터. 오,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이거는 Feel New 버전. 야, 원우야, 원우야, 진짜 진짜 한 번만 더. <laughs> 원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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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원우야. 둘, 셋. 우지. 둘, 셋. 승관이. 와우. 오! <gasps> 대박. 나 잘 깠어. 이것도 스탬프. 요런 스크래치 카드, 이런 스티커. 음, 이것도 이름 스티커랑 멤버들. 오, 이렇게. Feel You 맞죠? Feel You 버전만 남았습니다. 오. 자, 마지막이라서 더 두근대는데? 원우야, 제발. 제발 원우야. 진짜 제발. 아, 반택 하나만 더 줄여줘. <laughs> 하나만 더 줄여줘, 제발. 원우야.
하나, 둘, 셋. 시화다, 시화. 아, 너무 예뻐. 근데 바다에서 찍은 포카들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나, 둘, 셋. 호시? 음. 아, 근데 이제 또 슬프다고 이러면은, 아, 교환을 보내면은 이렇게 내 손으로 뽑은 애들을 다 보내야 된다는 거잖아. 그 너무 슬퍼. 보낼 수 없어. 하지만 원우는 가지고 싶어. 와우. 스탬프. 오, 스티커. 스크래치 카드. 이것도 이름 스티커랑. 와우. 이렇게. 포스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진짜 벽에 붙여놔야겠는데? 포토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최애가 세 번이나 찾아와줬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다음 영상은 위버스하고 예스이십사에서 온 앨범을 아마 깔 것 같습니다. 안녕.